섬진강이 만들어낸 이 제월섬은 자연의 보배와 같았습니다. 웰니스문화TV 김효연입니다. 저는 섬진강의 숨은 힐링 포인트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예, 이곳 함허정은 숲속 놀이터인 제월섬을 내려다보면서 섬진강의 정취를 느낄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. 지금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함허정이라는 정자인데요. 이 정자에서 바라보는 섬진강 풍경은 정말 예술입니다. 또한 이 정자 앞에 놓여 있는 제월섬이라고도 불리는 제월습지가 되어 있습니다. 이 제월습지까지 같이 산책을 할 수 있도록 조성되어 있어서 이 옛날 고택 정자와 또 섬진강의 자연을 느낄 수 있는 곳, 바로 함허정입니다.
제월섬에서 바라본 함허정 모습입니다.
저쪽으로 넘어가면서 찾는 거 하나 있지 않아?
얘들아, 쓰러진다면 저쪽에 있어.
선생님, 이거 페이크 맞죠?
저기 뭐 하나 있는데?
그거 올려, 그거 올려. 내려가요. 많이 올려.
뭐 어떻게 다리 잡아본다고?
아니에요.
다리 잡아.
섬진강이 만들어낸 이 제월섬은 자연의 보배와 같았습니다. 뒤에 보이신 함허정에서 바라본 섬진강과 또 산책을 하면서 둘러본 제월섬 숲 놀이터는 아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전해줄 수 있고요. 어른들에게는 자연과 또 힐링의 어떤 명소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여러분들도 꼭 한번 이곳 곡성 섬진강에 오시면 이 함허정과 제월섬 꼭 한번 들려보시기 바랍니다.